안녕. 오늘은 미래 정보를 대방출할게. 너네들에게 꼭 알려줘야 할 핵심 정보들을 안내해 줄 거야. 첫째, 아이패드가 머릿속으로 생겼다고 상상해봐. 음악, 게임, 그리고 모든 미디어 콘텐츠가 뇌 속으로 전송되어 즐길 수 있는 기술이 나온다고 해. 손으로 터치하지 않아도 마음대로 조작할 수 있는 시대가 올걸. 둘째, 우리 몸을 슈퍼히어로로 변신시켜주는 첨단 의료 기술이 대유행이 될 거야. 인공지능과 생체 인식 기술을 이용해 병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 기이한 힘이 생기게 되는 거지. 감기 따위는 이제 그만이야. 셋째, 자율주행 자동차가 도로 위를 헤집어 나갈 거야. 생각보다 빨리 왔지. 스스로 도로 상황을 분석하고 운전할 수 있는 자동차들로 인해 교통체증 걱정은 이제 그만이야. 네가 차를 타면 누가 운전하든 상관없고 편하게 쉴 수 있을 거야. 넷째, 가상현실이 화려하게 도래할 거야. 저세상 같은 경험을 집에서 쉽게 할 수 있을 거야. 완전히 다른 세계에서 모험을 하거나 친구들과 함께 놀 수도 있어. 어디로 가고 싶어? 우주? 고대 유적지? 아니면 모든 게 가능한 판타지 세계? 다섯째, 인공지능이 우리 일상에 녹아들 것이야. 할 일을 대신해주는 로봇 친구가 등장할 거야. 그러니까 청소, 요리, 쇼핑 등 하기 싫은 일은 모두 너무너무 대신할 수 있어. 부지런함은 그만둬도 되지 않을까? 이렇게 정보를 전해줬어. 흥미롭고 재미있게 보내고 싶어서 최선을 다했어. 앞으로 기대되는 미래에 대해서 너도 설레는 기분일 거야.